올해 2월 유럽에는 극심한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전문가들은 유럽의 이상한파의 원인으로 지구온난화를 꼽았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지구가 따뜻해져서 날씨가 추워진다? 선뜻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그 비밀은 바로 지구 면적의 70%에서 일어나는 해류와 지구 전체를 덮고 있는 기류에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바다의 표층부와 심층부를 오가는 대규모 순환 해류입니다. 푸른 선은 차가운 심층 해류, 붉은 선은 상대적으로 따뜻한 표층 해류인데요. 이 해류들은 열과 이산화탄소를 품고 전 지구를 돌아다니며 추운 곳에는 따뜻한 해류를, 따뜻한 곳엔 차가운 해류를 운반하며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위도가 비슷한 그린란드와 북유럽의 기후가 큰 차이를 보이는 것도 모두 이 해류 때문입니다. 멕시코 만류에서 흐르는 표층 해류가 북유럽을 지나가며 열을 전달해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 이 해류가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지구 전체에 열이 골고루 전달되지 못해 겨울에는 극심한 한파가, 여름에는 극심한 폭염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는 지금도 한국에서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에게 친숙한 기후변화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이 해류가 멈추고 있다는 뜻일 텐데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담수의 대량 유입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녹은 극지방의 얼음이 물의 밀도를 낮추고 있고 그로 인해 물 밑으로 들어가 순환하고 있는 높은 밀도의 심층 해류가 사라지게 됩니다. 심층 해류는 아래로, 표층 해류는 위로 흘러야 원활한 순환이 이루어지지만 그 경계가 모호해져 해류의 순환이 늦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기류입니다. 지구의 자전과 대기의 위도별 불균등 가열로 인해 발생하는 제트기류는 지구 전체를 순환하여 해류보다 더욱 직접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북반구와 남반구에 각각 하나씩 존재하는 극 제트기류와 아열대 제트기류는 찬 공기와 더운 공기를 일정 지역에 묶어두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각 제트기류는 빠른 속도와 온도차 때문에 경계가 강하게 존재하는데요. 그러나 지구 온난화로 인해 극지방과 열대지방의 온도차가 약해져 경계가 약화되었고 원래 온도가 높은 지역이 추워지거나 온도가 낮은 지역이 따뜻해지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럼 다시 유럽을 살펴볼까요? 느려진 해류 탓에 따뜻한 표층 해류 대신에 차가운 심층 해류가 북유럽에 머물게 되고 또 극지방에 가까운 북유럽에 차가운 제트기류가 유럽 전역에 영향을 끼쳐 이례적인 한파가 덮쳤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영향은 이처럼 전혀 예상하지 않은 모습으로 나타나곤 합니다. 우리가 방심하고 있는 사이 앞으로 어떤 일이 더 생길지 두려워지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리는TV였습니다.